구주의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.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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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. 죄악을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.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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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. 주 앞에 흐르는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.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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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. 아멘. 아멘. 자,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게 이곳에 와서 뭐 이 찬송합니다, 뭐 백 번 부르는 이게 찬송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, 삶이라는 거. 예, 우리의 삶 속에서 힘들 때나 기쁠 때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우리의 진정한 찬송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, 예, 우리 그런 마음으로 또 찬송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오늘 또 우리 어린 우리 어 얘네가 어린가요? 이제 어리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? 이제 그레이드 세븐이 되는데, 근데 우리 교회에서 막내다 보니까 <laughs> 여기서는 막내다 보니까 우리 애기들 같은데 우리 친구들이 오늘 또 특송을 준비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좀 난이도가 있어요. 이 부, 이 부, 이 부 찬양인데, 예, 특송은 제가 이제 말했죠. 이제 삶 속에서 정말 준비해서 듣는 사람이나 부르는 사람이나 특별하게 어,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어, 그냥 한 곡 대충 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또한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준비하는 게 특송이다라고 해서 어, 역대급으로 어려운 이 부 노래를 오늘 할 것 같은데 음, 아주 이러면서 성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제가 이 친구들을 앞에 자꾸 세우는 이유는 훈련 때문이에요. 훈련. 예, 훈련. 자꾸 앞에 나와서 서보고 교회에서 봉사하고 자발적으로 찬양하는 게 무엇인지를 계속 기회를 주고 싶어서 그렇습니다. 예, 그렇게 잘 성장하길 바라고, 어, 이들 제가 또 이 친구들처럼 어렸을 때 불렀던 찬양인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으로 또 암기할 수 있는 좋은 찬양인데요. 우리 가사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 찬송하겠습니다. 우리 어릴 적에 다 아실 거예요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. 영생을 얻으리라. 주 예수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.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아멘. 구원을 얻으리라. 구원을 얻으리라. 아멘. 아멘. 우리가 멜로디에 너무 빠지지 마시고 가사를 생각하면서 우리 한 번 더 찬양을 할 건데, 우리 원래 찬양이에요. 예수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이 맞습니다. 예수님.
예, 우리 옛날에 유명했던 이야기 있잖아요. 예수님을 왜 자꾸 예수라 부르냐 이렇게 해서, 그럼 스님은 스냐? 이 얘기 아시죠? 예, 스님은 스냐? 예, 맞아요. 예수님이라고 우리는 모든 찬송에서 좀 불러줘야 됩니다. 이 가사가 그렇게 돼 있지만, 그래서 우리는 한 번 더 찬양을 할 텐데, 주 예수님 믿으라, 예수님 믿으면, 그래서 우리 님자까지 붙여서 우리 찬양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수님, 예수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. 영생을 얻으리라. 주 예수님, 주 예수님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. 예수님, 예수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, 아멘, 구원을 얻으리라. 구원을 얻으리라. 아멘. 영생과 구원을 주신 하나님 예수님 감사합니다. 은혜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. 십자가 사랑 그 능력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. 우리 찬양하고 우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 어둠 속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.
어둠 속에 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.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었네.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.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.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.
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.
은혜 아니면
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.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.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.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.